자, 볼링위드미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타이밍만 좀 연습하시면 충분히 좋은 스윙이 나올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스윙이랑 타이밍이 상당히 좋아졌어요. 그럼 이제 내려놓거나 힘있게 던지는 연습을 좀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이제 대체적으로 볼링공은 여러분 던지는 게 아니라 굴리는 거예요.
굴린다.
네, 굴리고 내려놓는 거야. 그러다 보면 힘을 더 레인하고 마찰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훨씬 더 힘이 좋게 나가거든요.
어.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배울 건데, 자, 지금 스윙을 하시는 타이밍이나 좀 아까 연습했던 것처럼 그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기서 추가가 되는 게 지금 스윙이나 이런 거 다 좋아요. 다 좋아. 근데 마지막에 볼을 떨어질 때 여기서 몸이 어깨가 약간 앞으로 나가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공이 떨어지면 어디가 돼요?
아.
네, 던져지겠죠.
네.
그래서 약간 이 팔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팔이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팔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목, 목을 중심으로 스윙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약간 팔, 어깨를 중심으로 행, 저기 진자 운동을 했다고 하면 이제는 진자 운동을 목이 아니라 어깨가 아니라 목으로.
목을.
네, 목을 중심으로 진자 운동을 한다는 느낌으로 하면 어떻게 됐어요, 스윙이? 더 슥 길어지겠죠. 아까 커지겠죠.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스윙을 할 때 공이 아래로 내려오겠죠. 이렇게. 자, 이런 식의 내려, 내려온다는 스윙이 나오겠죠.
아. 네.
네. 자, 이런 식의 내려오는 스윙이 나올 겁니다. 그러다 보면 어차피 어깨가 약간 이렇게 잡혀야 되는데 이게 처음부터 시작할 때 이렇게 서 있거나 그러면 스윙할 때 몸이 들어와요, 안으로.
네.
그래서 이 어깨 머리 위치를 약간 오른발하고 맞춰줄게요. 네, 오른발로 맞춰서 살짝 이미 이동을 시켜놓은 상태로 그대로 이 타이밍 그대로 가서 오른쪽 어깨가 어깨를 쓰지 않고 이 손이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팔로 최대한 아래로 낮게 내려준다라고 하면서 그냥 내려놓는 거예요.
아. 아.
네, 그런 식의 스윙을 좀 해주시고, 자, 그 공이 가장 낮은 점에 왔을 때 거기서 힘을 다 쓰세요.
낮은 점에 왔을 때.
네, 그 얘기가 뭐냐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어깨 내려올 거 아니에요.
네.
내려왔을 때 여기서 순간적으로 힘을 땅 하고 쓰는 거예요.
아.
길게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cupping도 빠르게 안 해도 돼요. cupping 잡아놓고 뿌릴 때 내려올 때 이런 느낌. 이때가 빠르게 땅 하고 쳐야 됩니다. 순간적인 힘을 거기서 써야 돼요. 네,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풀 들어보시고.
네.
일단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어깨를 잡지 마시고 목으로 잡으시면 스윙이 길어질 거예요. 더.
목을, 네.
더 길어질 겁니다. 그럼 시간이 더 남을 거예요.
네.
그러면 그거를 그대로 당기려고 하지 마시고 그대로 올라가면 올라간 만큼 그대로 기다려요. 기다렸다가 아래 내려왔을 때 잡아서 바닥에다가 그냥 뭔가 땅 찍어내듯이, 예, 찍어치는 건 아니지만 약간 거기 부분에서 힘을 좀 쓰란 얘기예요.
네. 찍어내리시.
여기서 너무 여기서 이제 여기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예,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자, 여기를 스윙을 하는 겁니다. 어깨, 목이 아니라, 어, 아니, 어깨가 아니라 목이에요. 어깨로 둘, 셋.
우와!
그렇죠. 자, 이런 느낌으로 이제 스윙을 아직 뭐 레이다운 포인트는 안 잡혔는데 스윙을 지금같이 약간 어깨가 아니라 목으로 하는 스윙을 하게 되면 진짜 더 커져요, 스윙이.
더 백스윙 더 올라가잖아요.
네.
예. 안 올리셔도 돼요. 그러니까 올리려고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나는 슥 이까지만, 여기까지만 한다 생각하셔도 돼. 예. 이렇게 하면서 내가 공을 내려놓는 지점은 내 발 앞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발 앞이요.
발 앞에 그냥 쓱 내려놓을 거예요.
네.
네. 던진다가 아니라 내 파울라인 앞에다 내려놓을 거예요. 힘 빼고 편하게 첫 스텝 천천히 one, 둘, 셋, 넷 내려.
네.
그렇죠. 오히려 볼이 그냥 쑥 하고 치고 나가잖아요.
네.
이런 느낌이 나야 돼요. 네. 순간적으로 임팩트를 주는 거야. 빵 하고. 근데 이게 스윙을 빠르게 하면 임팩트를 못 주고요. 또 힘을 주고 스윙을 하면 임팩트를 못 줘요. 힘을 좀 빼고 부드럽게 스윙하면서 기다렸다가 아래 내려왔을 때 그냥 땅 하고 치는 거예요.
네.
그대로 여유 천천히 타이밍 땅. 그렇죠. 오케이. 네. 좋아요. 이런 느낌으로 좋습니다.
네.
네. 영상 한번 볼까요? 빠르죠?
어.
순간적으로 탁 치고 나가죠?
네.
네, 저런 모양이 나와야 돼요.
<laughs>
저렇게 순간적으로. 좋습니다. 자, 어쨌든 lay down point 공이 떨어지면서 힘을 다 써도 돼요. 네, 어차피 다 쓴다고 해도 다 안 써져요. 네, 안 써지긴 하니까 쓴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오히려 공을 더 이렇게 풀어놓는다는 느낌보다 오히려 더 이렇게 딱 잡아버리세요.
잡아.
네, 잡아도 돼요.
네.
조금 편안하게 잡으시고 살짝 중심 주고 천천히 둘 내려와서 땅! 그렇죠! 나이스 샷! 어, 엄청 잘했어요 방금. 네, good shot.
어.
지금 회전하고 봤어요?
네.
더 걸렸죠?
네, 완전.
어, 엄청 걸렸죠 손에서.
그렇습니다.
봐봐요. 어, 엄청 빠른데 잘 걸렸죠?
어. 네.
좋아요. 잘하셨습니다. 지금 두 분 여기다 얘기하는 거 듣고 해야 돼요. 지금 똑같은 거 얘기하고 있는 거야. <laughs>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 강생들. <laughs> 이렇게 출연한다. <laughs> 잠깐만요. 한 명 더 치고. 저분도 찍어줘. 어, 두 명은 찍어야지. 저 카메라 나오는 거야. <laughs> 오케이, 좋아요. 그리고 힘을 좀 빼시고 그립은 여기를만 이렇게 잡는다는 느낌. 이렇게 누르지 않아도 돼요. 잡아도 돼요.
네.
살짝. 편안하게 타이밍. One, 둘, 셋, 넷. 기다렸다가 땅! 그렇죠. 오케이. 그런 식으로. 근데 여기서 유의해야 될 점, 스윙을 땡기면 안 돼요. 갔다가 기다려야 돼요. 이렇게 올 때까지.
어땠어요?
착지를 딱 해놓고 기다렸다가 탁 하고 치는 거야.
마지막에.
네. 최대한 편안하게 잡으시고, 네, 어깨 밸런스 맞추고, 첫 스텝 여유. 자, 타이밍 맞춰서 둘, 셋, 넷, 낮게 땅! 그렇죠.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자, 이렇게 어, 뭐 두 번째 시간에서도 사실 막 많은 얘기 드린 건 아니고 그냥 스윙을 하실 때 좀 더 편안한 어깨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어깨를 잡고 스윙하는 것보다 목으로 잡는 스윙을 하는 걸 좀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밸런스를 좀 미리 맞춰놓음으로 인해서 스텝할 때 조금 더 간섭이 안 생기게 스윙할 때, 네, 그거 말씀드린 거고, 네, 이 부분은 사실 오늘 안에 알려는 드렸지만 오늘 안에 마스터하기는 힘들어요, 사실은. 아까 같이 타이밍을 맞춰드리는 거는 생각만 하면 바뀔 수 있는 거라서 할 수 있지만 지금 제가 오늘 두 번째 시간에 알려드린 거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네.
네, 물론 오늘 완벽하게 나오진 않습니다. 하지만 돌아가셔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좋은 스윙과 훨씬 더 부드러운 스윙을 할 수 있어요. 자, 일단 이렇게 마무리 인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분들한테 자, 볼링 위드미를 참여를 뭐 일단 하게 돼서 어떤 느낌이었고, 네, 어떤 소감 같은 거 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많은 분들한테 좀 약간 독려하는 영상, 독려하는 멘트 한번 알려주십시오. 네, 편안하게 한번 얘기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 위드미 사실 처음에 신청할 때는 긴가민가 많이 했었는데 와서 이제 긴장도 많이 되고 했지만 네, 근데 하고 나니까 확실히 변화되는 게 확 느껴지고 사실 너무 좋은 콘텐츠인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떨리셨을 거예요. 맞아요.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저처럼 크랭커 분들 그 구속이 안 나오고 좀 많이 힘드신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그런 분들은 신청 많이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제가 뭐, 큰 선물은 드릴 수는 없지만, 이렇게 오신 분들한테 조금 자그마한 선물을 드리거든요. 자, 이거는 저희 그 볼링 액션캠, 네, 대표님께서 협찬을 해주신 볼타올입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저희 칠텐에서 협찬해주신 패치와 name tag이고요.
아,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이거는 저희 미스틱 브래그 저희 팀 소속 패치예요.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이거는 저만 갖고 있습니다.
아,
저희 선수들도 없는 거예요. 네, 네, 여기까지 선물 드리고요. 일단 여러분 볼링 위드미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가 계속 지원자들을 모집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진짜 네, 여긴가요? 네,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주세요.
너무 도움됩니다.
네, <laughs> 많이 오시면 저희가 뭐 작, 작게나마 네, 볼링 즐거운 볼링 생활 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네, 참여해주셔서 진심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배짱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